올해 또다시 가장 바쁘고 화려한 나날을 보내고 있는 분입니다. 드라마, 예능, 영화에 이어서 이십여 년 만에 단독 콘서트까지 준비하고 있습니다. 나이트라인 초대석, 오늘은 영원한 디바 엄정화 씨와 함께하겠습니다. 환영합니다. 어서 오십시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네. 네. 자, 앞서 말씀드렸듯이 올해 드라마, 뭐 예능, 영화까지 종횡무진 활동을 하셨는데 많은 사랑과 응원을 받은 올해 어떠셨습니까?
진짜 올해가 너무너무 선물 같은 한 해였던 것 같아요. 어, 닥터 차정숙이라는 드라마로도 많이 사랑을 받고 또 댄스 가수 유랑단으로도 또 여러 무대들을 만날 수 있어서 저 개인적으로는 진짜 아, 이런 해도 오는구나.
네.
<laughs> 뭔가 예전에 그렇게 받았던 어떤 큰 사랑은 이제는 좀 거기에서 많이 멀어졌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했었는데 어, 시간이 그리고 또 사람 인생이 참 재밌다 뭐 그런 생각도 하고 너무 즐거운 한 해인 것 같아요.
네. 십이월부터 단독 콘서트를 한다고 들었는데요. 서울, 부산, 대구 이렇게 돌면서 이제 관객들을 만날 예정이신데 정확히 얼마 만에 여시는 단독 콘서트입니까?
네. 제가 구십구 년도 그리고 이천 년도에 각각 한 번씩 콘서트를 했고요.
네.
전국 콘서트. 그 이후니까 지금 이천이십삼 년이니까 <laughs> 이십삼 년 만인 것 같아요.
아, 그러시군요. 뭐 그동안 예능 프로그램 뭐 아까도 말씀해 주셨지만 댄스 가수 유랑단을 통해서 뭐 여러 차례 무대에는 서셨지만 그래도 이제 엄정화라는 이름을 걸고 하는 단독 콘서트인 만큼 좀 느낌이 좀 남다르시겠어요.
네. 음. 많이 긴장돼요.
아,
너무 설레이고 그게 항상 저의 꿈이었거든요.
네.
근데 어, 모르겠어요. 제가 이십여 년 만에 이 콘서트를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좀 감동이고 또 너무 긴장도 되고 하루에도 몇 번씩 아, 이걸 내가 꼭 해야 되나? 아니 해야 돼. 아니 굳이 왜? 막 이런 생각들이 여러 번 막 교차되는 요즘인 것 같아요.
네. 이 발표했던 노래마다 히트를 다 하셔가지고 이번 콘서트에 어떤 노래를 부를까 하는 고민도 어, 클 것 같았는데 어땠습니까?
어, 고민이 없었어요.
<laughs>
<laughs> 아, 진짜 제가 이번 setlist를 준비하면서 아, 나 정말 너무 많이 사랑을 받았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 또 너무 감사하게 더 크게 느껴졌어요.
네.
정말 행복했어요. 네, 기대가 돼요.
음. <laughs> 한때 이게 목 쪽에 좀 안 좋으셔가지고 수술까지 받으셔가지고 더 이상 노래를 못하는 건 아니냐 이런 걱정도 했다고 들었습니다. 요즘 완전히 괜찮아지신 거죠?
완전히 괜찮진 않은데요. 어, 계속해서 훈련해야 되고 어, 뭔가 이렇게 완전히 나아지는 거는 없고요.
어.
제가 많이 적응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.
네. 아, 그럼에도 열정적인, 예, 그럼에도 열정적인 무대 이번 콘서트 가면 볼 수 있다.
지금 적응하고 있어요. 네.
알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자, 가수하고 이 배우를 병행하는 게 결코 쉽지만은 않을 텐데요. 그런 열정적인 그 원동력은 어디서 나오는 겁니까?
제가 무엇보다 이 일을 너무너무 사랑하는 것 같아요.
음.
어떨 땐 직업이 뭐냐고 물을 때 이게 직업일까?
네.
라고 느낄 만큼 이 두 가지를 다 너무 어, 좋아해요.
네.
그래서 또 저의 장점은 어, 가수 활동할 때는 그냥 오롯이 가수로, 그리고 배우 활동할 때는 그냥 배우인 것 같아요.
네.
두 가지가 완벽히 분리가 가능해서 헷갈리거나 뭐 뭔가 감정적으로도 이렇게 침범받지 않는 각각의 그 활동을 너무 사랑합니다.
네. 음. 네. 그동안 뭐 출연하셨던 이 드라마나 영화도 거의 다 히트를 해가지고 뭐 히트기 제조기 이런 별명도 있는데 이 보통 드라마나 영화의 작품을 고를 때 어떤 뭐 기준이 있습니까?
무엇보다 저한테 재밌게 느껴져야 되는 것 같아요.
네.
재밌게 읽히고 이 이야기가 전체적으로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, 그 이야기가 저, 그 이야기 안에 제가 들어갈 수 있는지, 들어가고 싶은지 그걸 가장 먼저 보는 것 같아요.
어. 네. 자, 요즘 그 개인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서도 일상생활을 공개도 하시고 그래서 팬들과 만나고 계신데 이렇게 팬들과 소통을 하시는 이유가 있으십니까?
음, 어떤 팬분들은 이렇게 얘기해줘요. 저는 어, 어떻게 보면 제가 드라마를 하고 영화를 하는 건 저의 즐거움이어서 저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또 그분들은 그게 감사하다고 저한테 말을 하는 거예요.
네. 음.
그리고 유튜브 활동도 어, 올려줘서 너무 고맙고 감사하다고 하니까 그게 또 너무 감동이 돼요.
네. 음.
그래서 어, 이렇게 저를 좋아해주는 그런 분들 또 팬분들께 어, 뭔가를 계속 음. 보여지고 싶고 가까이 있고 싶고 교류하고 싶어요.
음. 벌써 마지막 질문이 되겠는데 엄정화 씨는 어떤 아티스트로 남기를 원하시는지도 궁금합니다.
저는 음, 그냥 지금처럼 제가 이 일을 어, 일이라고 느끼지 않을 만, 않는 만큼 어, 행복하고 또 열정적으로 항상 꿈꾸면서 그렇게 어, 살아가는 여러분의 시간에 항상 같이 있는 그런 배우이고 그런 가수이고 싶습니다.
네, 영원한 디바라는 이 별명처럼 앞으로도 좋은 노래와 연기로 오랫동안 팬들과 만나 뵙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